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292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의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사사기 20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북쪽의 단에서부터 남쪽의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또 동쪽의 길르앗 땅에서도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쏟아져 나와서 온 회중이 한꺼번에 미스바에서 주님 앞에 모였다. 이때에 온 백성 곧 이스라엘 온 지파의 지도자들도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에 참석하였다. 칼을 찬 보병도 40만 명이나 되었다. 베냐민 자손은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로 올라왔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 레위 사람에게 물었다. 이런 수치스러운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말하여 보시오. 그러자 죽은 여자의 남편인 그 레위 사람이 대답하였다. 나는 첩을 데리고 베냐민 사람의 땅에 있는 기브아로 간 적이 있습니다. 하룻밤을 묵을 셈이었습니다. 그날 밤에 기브아 사람들이 몰려와서 나를 해치려고 내가 묵고 있던 집을 둘러쌌습니다. 그들은 나를 죽이려고 하였으나 나 대신에 내 첩을 폭행하여 그가 죽었습니다. 내가 나의 첩의 주검을 토막내어 이스라엘이 유산으로 받은 모든 지역으로 보낸 것은 그들이 이스라엘에서 이처럼 음란하고 수치스러운 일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이스라엘 자손이 아닙니까? 이제 여러분의 생각과 대책을 내놓으십시오. 자, 지금 전대미문의 시체 토막 사건이에요. 이 사건 앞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이제 미스바에 모여서 총회를 엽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레위 사람의 증언을 듣게 되죠. 근데 레위 사람의 증언이요, 상당히 사실과는 좀 차이가 보입니다. 19장에 나왔던 우리가 어제 묵상했던 내용과는 좀 다른 부분이 있죠. 첫 번째는요, 기브아의 불량배들이 레위 남자를 죽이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전혀 그렇지 않았죠. 그들은 폭행하려고 했습니다. 성적인 폭행이었죠. 둘째는요, 그의 첩이 마치 레위 남자가 보는 앞에서 폭행을 당했다는 뉘앙스의 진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그들이 자신의 첩을 죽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은 19장에서 본 내용과는 좀 다른 부분으로 율법을 지키고 가르쳐야 하는 레위인이 이웃에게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는 율법을 위배한 것, 즉 거짓 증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레위인은요, 자신에게 책임이 있을 법한 내용들을 모두 빼버렸어요. 그리고 기브아 불량배들의 죄에 대해서 왜곡하고 그들의 죄가 더욱더 심각한 것처럼, 물론 심각했죠. 심각한 게 더 부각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체 토막의 이 숨겨진 의도 중에 하나는 이 사람들을 좀 흥분하게 하고 광분하게 하고 더불어서 자기의 잘못을 좀 축소시키고 상대방의 잘못은 극대화시키는 이런 지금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8절부터 보면은요. 그러자 모든 사람이 한꺼번에 일어나서 외쳤다. 우리 가운데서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가서는 안 된다. 아무도 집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 이제 기브아 사람들에게 우리가 할 일이 이렇다. 제비를 뽑아 그들을 치자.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서 100명마다 10명을, 1000명마다 100명을, 10,000명마다 1000명을 뽑아서 그들에게 군인들이 먹을 양식을 마련하게 하고, 군인들은 베냐민 땅에 있는 기브아로 가서 기브아 사람이 이스라엘 안에서 저지른 이 모든 수치스러운 일을 벌하게 하자. 그리하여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하나같이 뭉쳐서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다. 이스라엘의 지파들은 베냐민 온 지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말을 전하였다. 당신들 가운데서 이런 악한 일이 일어나다니 어찌 된 일이오. 그러니 당신들은 이제 기브아에 있는 불량배들을 우리 손에 넘겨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에서 이런 악한 일을 없애게 하시오. 그러나 베냐민 자손은 그들의 친족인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오히려 베냐민 자손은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러 나가려고 모든 성읍에서 기브아로 모여들었다. 그날에 모여든 베냐민 자손은 기브아 주민들 가운데서 뽑은 700명 외에도 각 성읍에서 나온 칼 쓸 줄 아는 사람 2만 6천 명이 합사하였다. 이 모든 사람 가운데서 뽑힌 700명 왼손잡이들은 무릿매로 돌을 던져 머리카락도 빗나가지 않고 맞히는 사람들이었다. 자, 미스바 총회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들이요, 기브아 사람들이 이제 치기로 결정을 합니다. 자, 이것도 역시 율법을 위배하는 행위입니다. 신명기 19장 15절에서는 한 사람의 증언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두세 사람의 증언을 들어야 한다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레위 남자 한 사람의 증언만으로 기브아를 쳐야겠다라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죠. 근데 이것에 대해서 베냐민 지파의 대응도 지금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지파 연합이 요구한 것은 범죄를 저지른 불량배들만 내놔라. 그들을 우리가 벌함으로써 이런 악한 일을 없애야 되겠다. 근데 거절합니다. 베냐민 지파가. 오히려 지파 연합과 싸울 준비를 하죠. 자, 이것 또한 같은 지파 사람들의 죄를 바로잡으려 하지 않는 일종의 지파 이기주의, 자기 지파만 생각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요, 레위 남자의 증언, 또 미스바 총회의 결정, 베냐민 지파의 태도, 이 세 가지의 모습을 우리가 좀 볼 수 있습니다. 모두 공통점이 뭘까요? 주님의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모두 자신들이 마음대로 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총회에 모인 사람들은 여자가 없어요. 다 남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제 말씀 나눴던 것처럼 이씨가 자기의 마음대로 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준이 자기들이에요. 지금 거짓 증언, 감정적 재판, 집단 이기주의의 모습이 이스라엘 내부의 전쟁을 일으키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타인을 정죄하기 전에 우리 자신의 삶을 먼저 돌아보고 회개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감정적인 판단이 아니라 좀 더 차분히 상황을 바라보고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것 역시 전부 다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가능한 삶입니다. 그리고 내가 아끼는 사람 또 가까운 사람이라고 해서 그들을 무조건적으로 두둔하는 건 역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습니까? 그냥 무조건 감싸주는 사랑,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죄의 대가를 생명으로 치러야만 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사랑이었고, 다만 죄인인 우리의 생명을 대신해서 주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님을 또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사랑이었죠. 이것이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의 성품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배워야 하는 삶의 태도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공의를 지키는 것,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무조건적인 두둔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를 위해 기도해 주는 것, 그리고 내가 헌신하고 희생할 줄 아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가져야 할 바로 공의와 사랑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사시대 때 보여주는 모습은 그런 공의와 사랑을 잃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그 공의와 사랑이 사라지지 않는 그 주님의 공의와 사랑을 배우고 삶에 실천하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외아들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정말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우리 주님의 공의와 사랑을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감정에 치우쳐서 내 생각대로 판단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위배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공의와 사랑 속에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공의와 사랑을 배움으로 또 행함으로 거룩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지켜갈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에게 복음을 제시한 주님의 삶의 모습은 공의와 사랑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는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모습은 주님의 공의와 사랑을 배우고 행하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